오늘의 inspo! 오늘은 셀프 잔머리 커트랑 펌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이 헤어라인을 다 뒤로 넘깁니다. 헤어 잔머리들을 내려줄게요. 일단 이 정도만 내려보도록 할게요. 이거를 긁어줍니다. 이게 좀 삐뚤빼뚤해야
자연스러운 느낌이어서 이거를 세로로 잡고 이렇게 긁어주면은 중간중간 이렇게 잘립니다.
이마를 보호할 수 있도록 크림을 먼저 발라주고요. 크림을
H.
정말 이렇게 조금 묻혀줘요.
뿌리를 잡아줍니다.
이러고 한 5분에서 10분 기다려줄게요.
중화제 발라줄게요.
중화제는 귀찮으니까 그냥 손으로.
이러고 한 5분 있다가 헹궈주면 됩니다.
이 머리는 스타일링이 필수인데요. 웰라 스프레이를 사용할게요. 그래서 이런 꼬리빗에 뿌려서 저처럼 약간 이런 추구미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따라해보시길 바랍니다. 안녕!